오늘 소감 보시면
소감? 아 오늘 소감 <clears throat> 누구부터? <laughs> 저는 사실 그 언니 생일 이거 뭐 기념 이런 거에 대해서 될 거라고 생각을 못 했어가지고 영광이고 사실 언니들이랑 되게 이렇게 호흡을 맞출 수 있어서 되게 감사하고 또 편집자 언니나 시미 언니가 되게 서포트 되게 많이 해주셔서 되게 감사하고 늘 방송 출연할 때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동생이 되고 싶다. 이 오늘도 사실 그 좀 저의 모습을 되, 되게 많이 못 보여준 그런 느낌? 그치, 그 좀 방송이 힘들다 이런 것보다는 그러니까 좀 저는 언니가 대단하다 이런 느낌이 이걸 혼자서 이끌어 가야 된다는 게 좀 제가 방송인이 아니라서 사실 그런 부담감까지 서- 솔직히 잘 없는데 언니는 되게 부담감이 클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맞지? 음.
음,
그 뭐지? 아까 그 게임 중에 오글, 오름 못 맞춘 거는 진짜 아쉽고. 진짜 왜 그걸 못 맞췄을까?
음 아쉽다.
어, 그러고, 어. 그리고 또, 어, 모자를 1위로 뽑아주셔서 저 진짜 너무 좋았다는.
어,
50만 대 왼쪽 자리 접니다.
저는
큰 언니로서 좀 부담감도 있었고 좀
어 맞아 맞아.
아, 눈물 나오나 봐.
어 아니
뭐야, 어떡해. 그냥 그, 그 매니저님도 그냥 신청해 달라는 그 한마디에 그냥 신청을 했는데 돼서 너무 좋아.
아니 이불을 왜 보는 거야 도대체 엉덩이만?
어.
언니 잠깐만요 와주시면 안 될까요? 어, 잠깐만 양양이 씨 여기 와주시면 안 될까요?
왜? 미안한데 여기 직방이었거든.
네.
방송에서 말도 많이 못한 것도 지금 솔직히 너무 많이 미안하고 그냥 이 자리를 음, 재밌게 못 살려준 것도 그렇고 어, 너무 조금 미안한 감이 계속 지금 마음이 조금 무겁거든요.
어.
제가 지금
뭐 시, 시상식 오는 거 아니냐고.
아, 나 미치겠네 진짜.
최소 최우수상이라고 이거 진짜.
어,
나 웃는 거 아니고 우는 거야.
소감 수상이야 빨리.
나 우는 거야 이거.
어, 아 같이 눈물 나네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?
경치 언니가 지금 딱지 언니 지금 대상감 이런 지금 카메라 한번 봐주시면 안 되냐고.
아니 나는 눈팅형 누나도 샛별 누나도 도산 형님도
아, 나 아직 안 끝났거든.
언니 조금만 기다려요. 언니 조금만 기다려요. 빨리 딱지 언니 말 안 끝났대요 아직.
벤팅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
아니 저 한 말씀 하겠습니다. 도산 언니 보내주셔놓고서 샛별 언니 어떻게 된 거예요? 실드 0 거기다 마이너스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? 더 먹으라뇨. 저 지금 씻고 나서 바로 이거 해야 된다 그래서 왔거든요. 진짜 눈물이 축축 떨어지네요. 진짜 저도 너무 영광이었고 언니들이 있어서 제가 또 이렇게 나옵니다. 진짜.
지수 언니.
그래 지수나 응 지수.
진짜 술 더 먹고 싶나 봐, 어떡해.
봐봐 애기 같잖아.
어머.
애교 부리잖아.
와, 애교 미쳤다.
이게 배어 있다. 다 다르다니까.
아, 대단한데?
어 룬이랑은 다르다니까.
진짜.
어, 배어 있잖아.
다르다니까.
여섯 명 뽑는데 당첨돼서 너무 좋고요. <laughs> 아니 최근에 일만 하니까 어, 이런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. 그 음식도 너무 맛있었고 <laughs> 다 맛있게 먹었어요.
와. 일량이 언니 안 하시냐고, 토리 언니.
1년이요.
일량 언니 진짜 존재감 없었는갑다 오늘.
저 루니하고 딱지 언니 사이에 했거든요.
아, 그랬어요?
말하겠습니다. 예.
와.
아, 지금 마이크가 여기 있어가지고. 예.
아, 어쩐지.
아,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온 자리도 아닌데 진짜 다들 전국 각지에서 다들 모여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진짜 드릴 수 있는 거는 더 좋고 더 나은 방송을 보여드릴 수 있는 것밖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보답이 그것밖에 없고 여러분들의 경사나 여러분들의 조사를 함께 할 수 있다는 거 예, 그것밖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서 예, 앞으로도 어, 열심히 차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. 네. 앉아서 방송해 주시죠.
아 농담이고 예. 이거 진짜 아무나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. 근데 일반인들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다들 흔쾌히 정말 조금 다들 부담 다 가지시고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우리 여기 나와주신 분들한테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어 또 또 후원해주시고 끝까지 잡아, 잡아주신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도 또 다시 한번 예, 감사 인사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저희는 이제 이만 다들 고생하셨으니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내일 어, 점심시간에 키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
우리 다시 만나. 우리 다시 만나.
꼭 다시 만나. 내 마음 전할 거야. 이 느낌 영원. 아 잘한다 잘한다.
뭐야, 뭐야? 민턴입니다.
예, 민철.
예, 예.
유남생, 유남생.
유남세 루 민턴이 민턴이.
식구 한 잔 더 할 사람, 괜찮은 사람.
저요.
아, 루니야, 자라.
야, 일양이 언니가
저
이거 봐!
부족하단다.
지금 부족하다 그랬지, 내가.
아니 저 진짜 아니에요.
어. 인사해라, 시청자분들한테. 그래, 인사해라, 빨리. 빨리 인사해라, 한나야. 안녕하세요, 해라, 빨리. 잠깐 올라오잖아. 안녕하세요, 해라, 빨리.
안녕하세요.
치짐입니다, 해야지.
찌찌맨이 저도 많이 맞았어.
오란 있는지 누나가.
내가 얼마 영상 간다.
<laughs> 욕은 왜 하는데? 야, 이거 내보내주세요.
와.
이거 내보내주세요. 이 안 자나? 어, 민털.
얘 왜 뭐?
정신 안 차리나?
민턴이 민턴이 유남세 유남세.
자, 진로.
야, 얼음 없어?
양양이, 양양이, 못 일어나, 양양이.
양양이 유남세 유남세.
하는 거죠 오늘. 그래가지고 좀 찝찝했어.
나도 화장실 좀 뛰어가겠어.
아, 일, 여러분 놀라시겠죠? 일양이 누나 갔어요. 급한 일이 있어서 예, 집에 가고
없습니다. 없어요, 그냥.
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<coughs> 지수가 아까 지수 색깔을 좀 보여줬었어야 됐는데 너무 이렇게 있으니까 그리고 말을 너무 많이 안 하고 이러니까 앞으로는 이, 이런 자리는 없을 거야.
네.
이거는 막상 어쩔 수가 없다.
언니가 맨날 백수이 언니랑 대구 대구에서 방송할 때 저 언니 저 어떡하죠 지금 눈이야 걱정 마.
어, 생각보다 말을 안 하더라고.
이거 재미없으면 다시 안 불러.
근데 이건 진짜 어쩔 수가 없다.
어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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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
내가 루니를 다시 찾고 일양이 날 찾고 동자들 찾는 거는 이 사람들이 왜 여기 나서 최선을 다한대.
어.
제일 가까이 다 찍어야
나 너무.
이들 왔는데 한번 좀 봐야 되거든. 잘 자.
그래요.
여러분 현재 시각 6시 8분. 저희는 이제 취침합니다. 왜냐면요 루니가 어, 저희 기강 잡아가지고 다 잠을 못 잤어요. 나이 작은 게 깡패예요. 안녕.
Oh yeah.
야 근데 얘 얼굴에 뭐 붙였는데 루니야?
아
막, 막내는 이렇게 관리한다고.
야, 혼자 팩했어?
혼자 있다니까.
아, 진짜. 언니들 얼굴은 얼굴도 아니네. 진짜 어쩐지.
우리 피부는 곰보, 곰보니까 니 혼자 잘 먹고
어쩐지
그러니까.
잘 살겠다는 거네.
너무하래요 지금 다들.
야, 그 20분 뒤에 떼야 된대.
수분 빼가서 안 좋다. 루니 알지?
알지요.
건방진 봐라. 보세요 여러분. 귀만 좋다더니 알지요. 이지랄하는 거 맞지? 진짜 MZ 세대.
어.
여러분 그런 거 아닙니다. 제발.
아 진짜 이제 입 닥쳐야겠다 그냥.
진짜 무섭다.